긴 호흡이 그리웠어요. 항상 영화는 밀도는 있지만 그 2시간이라는 2시간을 넘는데 굉장히 큰 부담을 갖고 있는 장르잖아요. 네. 그래서 아쉬운 점이 항상 있었어요. 목마른 게. 근데 이렇게 아주 여유 있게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다 하고 표현해보고 싶은 거를 다 해볼 수 있는, 힘들지만, 네, 힘들지만 그런 시리즈물이 그리웠죠. 네.
넷플릭스가 한국 작품을 무더기로 쏟아내며 엄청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OTT 플랫폼 서비스들도 뒤늦게 한국 작품에 공을 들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심지어 원래도 유명했던 디즈니 플러스는 승승장구하던 초창기와는 달리 한국 작품을 선보이지 않아서 구독하지 않겠다는 반응들이 압도적이자 앞으로의 행보를 바꿨습니다. 한국 작품을 최대한 많이 들여와서 배급하는 활동을 보이고 있는데요. 또 최근에 디즈니 플러스에서 나온 한국 드라마가 아니나 다를까 해외에서 엄청난 인기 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한 해외 팬을 보유한 최민식 배우가 25년 만에 드라마로 돌아온다는 소식입니다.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공개된 카지노라는 작품은 필리핀 도박왕으로 승승장구하던 차무식이 일련의 사건으로 모든 것을 잃은 뒤 목숨을 걸고 게임에 복귀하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한 드라마라 필리핀에서 3개월간 현지 배우와 스태프들과 함께 촬영해 현실성을 높였다고 합니다. 이 소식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더 큰 반응이 오고 있습니다. 주인공 차무식 역을 연기한 최민식 배우는 카지노를 찍으며 겪은 고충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카지노를 찍으며 삼중고를 겪었습니다. 지난 3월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돼 후유증에 시달린 데다가 필리핀의 더운 날씨 때문에 고생이 컸습니다. 그리고 방대한 이야기를 어떻게 표현하고 연기해야 할까도 고민이었는데 캐릭터들이 필리핀으로 내던져진 상황에서 이야기가 시작되기 때문에 굉장히 화끈한 경험을 했는데요. 그래도 막연하지만 배우들이 어떻게든 캐릭터의 당위성을 부여하고 인물 사이에 화학 반응을 만들어내려 노력했습니다. 그 모습에 자극받았죠. 카지노에서는 앞으로도 쭉 조연과 단역을 가리지 않고 배우들의 향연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열연을 펼쳤던 최민식의 카지노 속 카리스마 넘치는 연기, 여러분들도 함께 보시죠.
박희성 씨가 누굽니까?
난데 누구니?
아, 난 차무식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필리핀 민 사장님 아시죠?
어.
그 민 사장님 돈 3천만 원 떼먹고 도망가셨었죠? 오늘 받으러 왔습니다.
아, 이 새끼가 겁도 없이. 아야, 그 어디다 썰빨 푸나?
오늘 초면인데 우리가 이렇게 편하게 말투고 지낼 사이는 아닌 것 같은데. 좌우지간 민 사장님 돈 안 갚으면은 박희성 씨 오늘 나한테 죽어.
날 죽인다. 아, 쥐새끼 저거. 야야, 야, 안 되겠다, 야. 손 좀 봐줘. <laughs> 손 좀 봐.
아이씨하고 할 얘기가 아니고 박희성 씨하고 할 얘기야.
씨발, 가.
에헤이.
아, 저 꼴통 새끼 저거.
가라고. 왜 죽겠냐?
하지 마. 이 손버릇이 나쁘네. 어? 바람 많이 패고 다녔어? 어? 덤비지 마라, 덤비지 마. 덤비면 병신데. 데리고 나가. 빨리 병원 가라. 넌 뭐야? 넌 안 일어나? 이 새끼, 어른들 얘기하는데 건방지게. 박희성 씨, 우리 교양 있게 얘기합시다. 나도 이러기 싫어. 응? 아이고, 피 많이 묻어. 오늘 중으로 입금합시다.
카지노는 디즈니에서 방영이 시작되자마자 국내 OTT 플랫폼 순위에서 1위에 오를 정도의 인기를 과시했는데요. 역시나 한국 작품은 믿고 보는 작품이라는 사람들 말이 괜한 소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국내 팬들의 매서운 시청에 눈이 잘 될 작품을 선별해내는 능력 덕분인지 해외로 진출하면 성공은 따놓은 당상이라는 의견들이 역시나 관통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난해 아시아와 태평양 지역에 진출한 디즈니 플러스는 시청자 공략을 위해 한국 콘텐츠에 힘을 실을 계획이라고 합니다. 카지노에도 200억 원 가까운 제작비를 들였다고 하는데요. 카지노를 연출한 강윤성 감독은 주요 배경으로 등장하는 필리핀이 한국 시청자들에겐 이국적으로 해외 시청자에겐 친근한 곳으로 느껴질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현실성에 중점을 뒀기 때문에 해외 시청자들도 이야기에 공감할 수 있으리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라며 자신했습니다. 그럼 관련 현지 해외 반응은 어떤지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순한 맛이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지루하진 않았다. 나는 이 드라마가 앞으로 더 나은 작품을 만들 수 있도록 통로를 만들어준 것 같다고 생각한다. 깊이가 굉장히 깊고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지금까지 스토리는 매우 좋다. 한꺼번에 다 나오는 것보다 이렇게 여러 차례 나눠서 공개하는 게 더 긴장감 있고 기다려지게 돼서 좋은 것 같아. 최민식이라는 배우 한 명만으로도 이 드라마를 꼭 봐야 하는 이유가 된다. 아무런 예고편도 보지 않았는데 나를 충분히 설득시켰어. 난 디즈니 컨텐츠를 별로 선호하지 않아. 근데 손석구 배우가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 카지노를 보기 시작했다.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손석구가 많이 나오지 않아서 살짝 실망했지만 드라마는 정말 재미있게 보고 있다. 서양식 OTT 스트리밍과 웹시리즈 투자 덕분에 한국 드라마 제작자들이 주류 미디어로 올라가고 있는 느낌이 든다. 보수적 방송 기준에서 벗어나 제작비가 해결되면서 한국 컨텐츠가 더 발전했으면 좋겠어. 범죄 도시를 연출한 완벽한 감독과 한국 레전드 배우인 최민식이 만나서 새로운 드라마를 만들었다고? 최고 대세 배우로 등극한 손석구까지. 미쳤다. 심지어 실화라고 들었는데 한국이 점점 좋은 쪽으로 미쳐가고 있는 것 같다. 물론 난 그래서 좋아 죽겠고 말이야. 방금 처음 3개의 에피소드를 연달아서 봤는데 너무 많은 플래시백이 있는 것 같다. 속도도 좀 느린 것 같고 스토리적인 면의 발전이 필요해 보인다. 벌써 또 다른 멋진 한국 드라마가 탄생했다. 자, 우리는 이제 모여서 보기만 하면 되는 거야. 최민식이라는 배우를 볼 때마다 악마를 보았다, 올드보이 등 봤던 영화들이 생각난다. 한국 배우님들 너무 좋다. 나는 그가 이 드라마도 완벽에 가까운 연기를 펼칠 것이라고 확신한다. 최민식 눈빛 연기만큼은 정말 최고다. 안락한 집에서 편안하게 누워 TV를 보던 나까지 무서워지려고 해. 나의 첫 한국 드라마에서 최민식을 보게 되어 정말 기뻤다. 올드보이에서 그를 정말 사랑했어. 나의 해방일지에서 손석구가 죽이는 연기 후의 모습도 기대가 된다. 승리를 위한 미스터 구. 기분 좋게 봤지만 아직 환상적이진 않고 속도가 느렸다. 이에 대한 기대치를 낮춰야 할 수도 있어. 러시아 말을 할 줄 아는 한국 배우 허성태도 출연한다니 정말 완벽한 조합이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잊지 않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